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, 나 그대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해요 함께 불러요 둘이서. 와.
마지막 너무 좋다. 마지막 인사 한번 더 시작.
둘이서. 와. 언니는 트로트가 가능하기 때문에. <laughs> 예.
어떻게 우리 시청자분 마음에 드시나요?
시작은 언니의 노래로 시작해 언니의 노래로 끝내는 일상을 살고 있는데요.
아, 마음에 들어요.
매일이 언니와 함께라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. 제 앞에 나타나줘서 정말 고마워요. 언니에게 하고 싶은 말을 그대로 담은 노래 SG 워너비 라라라.
<laughs>
역시 새내기라서 트로트보다는 이런 라라라.
자, 오늘 사연의 주인공 어디 계신가요? 네, 손만 한번 들어요. 여기 앞에 계시는구나.
여기 앞에 계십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완전 애기 이젤님.
네.
너무 예뻐.
자, 입덕한 지 얼마나 됐어요? 아, 방송 프로그램을 보고.
게스트 네.
언니의 매력은 뭐예요? 예쁨이 매력이다.
<gasps> 정말요? <laughs>
<laughs> 자, 신청곡을 SG워너비의 라라라로 해주셨습니다.
그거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는 그댈 위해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이 다 지나고 뭐야 웃을 때도 있지만 그게 다시 되리라.
네.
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, 나 그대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해요 함께 불러요 둘이서. 와.
마지막 너무 좋다. 마지막 인사 한번 더 시작.
둘이서. 와. 언니는 트로트가 가능하기 때문에. <laughs> 예.
어떻게 우리 시청자분 마음에 드시나요? 아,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고마워요.
네. <laughs>